김정화, 솔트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도현 기자는 배우 김정화, 삼십오, 가 공익광고 내레이션으로 재능기부에 나섰다. 이십이일 김정화 소속사 솔트엔터테인먼트는 김정화가 공익광고 이천십팔 나눔과 배려 마리 안느와 마가렛의 행복한 가방편 내레이터로 참여해 목소리 재능기부를 했다고 밝혔다. 해당 공익광고는 이국 땅 한국의 소록도에서 사십 년간 한센인 환자를 조건 없이 사랑하고 봉사했던 오스트리아 출신 간호사 마리안 느와 마가렛의 사례를 통해 소외계층과 사회적 약자에 대한 사회 전반의 관심과 배려의 마음가짐을 확산하기 위해 제작됐다. 김정화가 재능기부한 광고는 공중파, 케이블 티비, 유튜브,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만나볼 수 있다. 디와이엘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이일 아홉 시 이십육 분 송고.